여수해양경찰서는 고흥 앞 해상에서 화재 어선과 여수 항‧포구 익수자 사고가 잇따라 발생했으나 다행히 인명피해는 발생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. 여수해경에 따르면 십팔 일 오후 일곱 시 이십구 분께 여수시 수정동 엑스포장 앞 해상에서 A씨가 바다에 빠졌다며 인근 안전순찰요원에 의해 신고 접수됐습니다. 해경은 신고 접수 후 연안구조정과 구조대를 급파해 팔 분 만에 현장에 도착하였으며 구조대원들이 입수하여 구명 부환을 붙잡고 있던 익수자 A씨를 구조했습니다. 익수자 A씨는 건강상태 이상 없이 일일구 구급대에 인계됐으며 항‧포구 난간에 앉아있다 바다에 추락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이어 오후 일곱 시 사십사 분께 고흥군 지죽도 남서쪽 해상에서 오 톤급 양식장 관리선에서 화재가 발생해 바다내비 단말기를 통해 사고가 접수됐습니다. 화재어선 B호 승선원들은 모두 외국인 선원들로 김 양식장 작업 중 기관실에 화재가 발생해 보조 선박을 타고 대피하였으며 다행히 인명피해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. 오 톤급 화재 어선은 다른 양식장관리선에 의해 안전지대로 예인되어 출동한 경비함정과 어민이 합동으로 소화수를 이용해 두 시간여 만에 진화했지만 전소했습니다. 여수해경 관계자는 동절기 해양 사고는 인명피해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 각별히 주의해야 된다며 해양 위급상황 발생 시 신속히 해양경찰에 신고해 줄 것을 당부한다고 말했습니다.